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명채입니다. 저는 지금 신오사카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제 곧 있으면 열여섯 시, 오후 네 시가 되겠네요. 아, 오사카 하면 흔-, 어, 흔히, 예, 우메다에 있는 오사카역이 많이 생각이 나는데, 예, 신칸센 고속열차는 이곳 신오사카역에, 예, 정차를 합니다. 신오사카역은, 예, 미도스지선 오사카시 지하철도 운행을 하고 있고요. 예, 몇몇 열차들이 이곳 신, 신오사카역까지 운행을 하고 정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고, 고향 시민들이 구파발행 안 좋아하는 것처럼, 예, 예, 오사카에도, 예, 이 오사카에도, 예, 미노시 같이, 예, 그, 그 북부 지역에, 예, 사는 분들께서는 이 신오사카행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신오사카역은, 에, 신칸센 자체가 워낙에 또, 에, 주, 주, 중요한 이 열차라서 그런지, 에, 어, 우메다 같이, 예, 뭔가, 예, 많이, 예, 집, 집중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 뭐, 어, 음식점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상점들이, 예, 갖춰져 있어가지고 잘 만들었습니다. 어, 이거 미야쿠미야쿠 여전히 있네요. 엑스포 지겨워요. 아, 엑스포 이공이오 공식, 예? 라이선스 상품 판매 중이라는데 오늘 날짜가 십일월 십이일이거든요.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가, 예, 어, 드디어 밖에 나와보네요. 어, 정, 정면 출구가, 아, 기, 기호 아니 십 번 출구라고 합니다. 십 번 출구가, 아, 저 정, 정면 출구네요. 어우, 봐라 이거. 어, 약간 오, 오래된 티가 나네요. 여기도 한 오, 오십 년 정도는 됐죠. 예, 밖에 나왔습니다. 여기 그, 어, 높은 빌딩들이 좀 적은 편이고, 예, 약간 탁 트인 느낌이 나는 게, 예, 꼭, 예, 공항에 온 것 같은, 어, 느낌이 드네요. 저쪽에는 다이킨 전광판이 있어요. 다이킨, 어, 에어컨하고, 어, 공기청정 같은, 예, 공기 다루는 쪽에서 꽤 유명한 회사인데요. 그 본사가 오사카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기온이 십구 도 가리키고 있네요. 여기는 뭐 하는 탑인지 모르겠는데 관제탑은 일단 아니고, 아, 뭔가 이거 뭐 밤에 가로등 같은 건가? 뭐, 아는 분들께서는 알려주세요. 이, 이십 미터 더 가면은 렌터카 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아, 일단 저는 면허가 없으니까. 근데 그 차가 있어야지 면허도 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면허 따놓고 운전, 예, 아, 그, 잘 안 하면 무, 무슨 소용이지? 예, 아무튼, 예, 에, 우리나라에서도 여기서, 어, 렌터카, 예, 운전하는 분들 계시는지 한글로도 렌트카 써져 있네요. 예, 예, 역 구내에는 전면 금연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어, 간접 흡연 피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꼭 흡연을 삼가야 되겠습니다. 물론 저는 흡연을 하지 않습니다. 신년회, 망년회, 각종 연회 예약, 어, 접수 중. 예, 예, 뭔가 여기는, 어, 술, 술집인가 그런 곳 같아요. 아, 여기서는 송년회를 망년회라고 하는데요. 예, 예, 그래, 어, 한 해를 잇는다는 뜻에서, 어, 망년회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 그, 어, 제, 제 정서에는 송년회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일, 이, 삼, 사 되어 있는데 이게 뭐 의미하는 건지, 예, 잘 모르겠어요. 예, 일단 뭐 버스 타는 곳은 아니고, 예, 그, 예, 이제 그, 그 업무 같은 거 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차, 어, 배웅하는 분들 내려다 주는 것인가? 예, 아, 수, 숫자만 써져 있으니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제 그, 그 한번 건너볼게요. 그, 건너보면은, 아, 그냥 뭐 주, 주차장인데요. 아, 여기 그 관광버스 있는 거 보니까는 꼭, 예, 학교에서 현장학습 <laughs> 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됩니다. 나, 나라교통도 있네요. 나라코츠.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예, 에, 제이알 신오사카역 구내와 역앞 광장 내에서는 허가 없는 연설, 집회, 판매, 권유, 기부행위 등이, 예, 금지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어, 정치 카드 연설 가이세는 여기서는, 예, 하지를 않고, 예, 예, 어, 쿄바시역에서 많이 합니다. 쿄바시역은 아는데, 어, 그 다음에 또 어, 어디가 있나? 우-, 우메다에서도 하던가. 아무튼, 예, 어, 제가 아는 곳은 쿄바시뿐입니다. 어, 밖에 나와보면은 이렇습니다. 이 저거 알 이 엠 엠 이거는 무슨 호텔인지 회, 회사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것도 신오사카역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 신오사카역 보면은, 예, 아, 우메다에 있는 오사카역보다는 좀 작네요. 예.
아까 그 우리나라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 그런 거 보는 것 같은데. 그리고 예, 어, 흔히 그, 어, 우리말로 오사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사카 이렇게 원래 장음이거든요. 아, 근데 이 영문으로는 그, 이, 그 오자가 장음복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철저하게 다 이렇게 표기를 해놨네요. 지금 뭐 현장학습 다녀와서 귀가를 하는 건지 출발을 하는 건지 아무튼 예. 아, 지금 시간이 그 열여섯 시 오후 네 시이기 때문에 아마 어, 어린이들 기, 귀가에, 귀가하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역 주변에는 뭔가 예, 그 망할 아파 호텔하고 예, 예, 뭐 스테이션 호텔이라든지 예, 이런 어, 비즈니스 호텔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출장 오시는 분들에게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파 호텔 가면은 그 정, 정서적으로 아프고 어, 시, 시, 신체적으로도 고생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아, 아, 아파 호텔은 <laughs> 가지 않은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는 예, 아파 호텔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지만 그래도 자신 있는 거는 토요코인이 훨씬 더 좋습니다. 야, 여기 뭔가 그 큰 바퀴가 있는데요. 아, 뭐지 이거? 예, 이으, 아, 이거 신칸센은 아니고 증기기관차네요. 증기기관차에 썼던, 예, 어, 이거 뭐 대, 대차라고 하나 그런 거를 딱, 어, 전시를 해놨네요. 아, 공항 리무진 버스도 다니네요. 그런데, 에, 오, 우리나라에서 오사카 오시는 분들은 에, 칸사이 공항을 이용을 하는데 여기는 어, 이타미라는 처음 보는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국내선 전용입니다. 락커에서 숙소까지, 예, 수화물 당일 배송, 오예, 뭐 하는 서비스인지는 예, 어, 처음 봤지만 아, 아주 눈에 띄는 서비스네요. 좋은 서비스인 것 같고요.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어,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공, 공일이공 일삼공 일팔공, 공일이공 일삼공 일팔공 많이 이, 예, 어, 이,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예. 아유, 예, 역시 제이알역답게, 예, 아이씨 카드 이용도 되고, 예, 음? 비자, 제이씨비, 마스터카드 다 되네요. 아주. 예, 좋습니다. 서비스 이름은 피코라쿠 포터, 피코라쿠 포터 같습니다. 자, 여기 신오사카역은 예, 어, 돌아다닐 수 있는 곳이 딱히 안 보여가지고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신오사카역이구나 정도의 느낌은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